시상식을 시작하기.
질 수 없지. 야야야야. 아, 좋아 좋아.
분 17.
공마야 공마에?
빠바바바바.
애프터 파티가 아니에요. 그렇죠. 170점, 171. 에녹 씨.
네, 접니다.
목형이야 말이야.
네. 대한민국 홍보대사란 말이야?
이 사람은 한국인보다 더 한국의 정서를 잘 담아 트롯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한 감동을 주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불트맨 에녹.
축하드립니다. 무대 준비.
주현미 쌤.
이라고 발음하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토종 한국인 발음. 말도 안 돼.
정말 이 상이 많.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렇게 정통 발음으로 색소폰.
오, 월.
박민수입니다. 박민수.
안 한대 저런.
쑥스러우면 그래.
상남자 상남자.
너무 좋네. 95점 너무 고마워.
아, 자식이에요. 네?
밑에 오랜만에 우리 에녹 형이 그 입술이 튀어나왔어요.
왜?
지금 다현 양이 에게 언니 촌이고 저기도 언니지 이러면서
예. 저도 다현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많이 화가 나셨는데.
예.
혹시 나이가 연세 아니 나이가
연세.
연세.
우리 에녹 삼촌 연세 어떻게 되시죠?
저요? 저 혜진 씨하고 한 2살 정도 차이 나지 않아요?
저보다 그러면 밑 아래.
위 아닐까요?
저기 에녹 씨가 에녹 씨가 저랑 동갑이에요.
예.
양현이
그러니까 에녹 삼촌이라고 할 때면은 그러면은 양이 숙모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해야 돼. 그러니까 언니
언니 오빠로 하겠습니다. 예.
예. 언니 오빠로.
언니 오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크루아상처럼
잊지 못하고 빗속을 혼자서 갔네. 나를 부르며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추억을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
혹시 이 어떤 상 받을지 좀 예측이 되나요?
노력상 줄 것 같은데.
아이, 마음 녹상 뭐 이런 거 있잖아.
노력상? 국민사위상.
세상에.
좋네요. 네.
괜찮지요.
자,
조금 질투가 납니다.
뭐죠?
왜, 뭔데?
제목 심쿵해상.
아, 귀여워. 심쿵의 쌍.
자, 이 상을 주실 분은 어떤 분이죠? 것 같은데. 자, 유진양 맞아요?
네.
아, 이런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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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야. 아니, 왜?
아니, 왜 삐졌어요? 왜 삐졌어요?
아니요, 저 좋았어요.
아유, 아유, 아유.
심쿵의 쌍, 에녹. 위 사람은 빼어난 무대 매너와 살인 미소로 연령 불구 세상 모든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현역가왕 소녀 전유진 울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저번에 우리 손태진 씨를 원픽으로 뽑았는데 혹시 그게 좀 바뀌었나요?
네. 저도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지만 엄마가 좀 더 좋아하시고요.
예.
에녹 삼촌, 에녹 오빠는 제가 좀 더 좋아합니다.
어머나.
아버지!
아이고.
자, 우리 태진 씨.
네.
자, 삐졌어.
예니요?
얘니요. 얘가 먼저 나왔어요.
네. 예.
자, 우리 살인미소 에녹 무대를 준비하셨습니까?
네. 전 남진 선생님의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는 곡을.
이 생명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했고 정을 다 바쳐서 믿고 또 믿었건만 영원히 그 사람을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말없이 가는 길에 미워도 다시 한번 아, 안녕.
아유.
지난 날 아픈 가슴 오늘의 슬픔이여 여자의 숙명인가 운명의 장난인가 나만이 가야 하는 그 사람의 길이기에 울면서 돌아설 때 미워도 다시 한번 안녕.
유진 씨, 두 손을 참 이렇게 모으고 노래를 들었는데 어떻게 들었어요?
네. 아, 진짜 너무 감미롭고 아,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귀가 녹았어요, 귀가.
고마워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씨의 점수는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1등 이제 김중현 씨.
그렇습니다.
예.
라고 좀 그렇고 이제 마지막 점수를 달리고 있는 분은
예.
171점이 신성 씨, 그리고 170점 손태진 씨가 지금
예. 예.
아, 치열하다, 치열해.
에녹 씨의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 자, 여심을 녹인 에녹 씨의 점수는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점수 좀 많이
과연 최고 점수 100점, 최저 점수 90점.
어떻게 된 일이야?
아우, 신혜선 중엔 최고네요.
최고죠.
아니, 제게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나 아까 나 69점 누른 것 같았는데 안 들어갔네.
아이고.
이번.